할렐루야. 네. 새해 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귀신 들려 간질을 앓고 있는 한 아들을 본 아버지가 그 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시고 산에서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웠던 지식 가지고 경험 가지고 열심히 그 병을 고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병을 고치지 못하고 오히려 망신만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기도를 마치고 산에서 내려오신 주님을 발견하고 그 아들의 아버지가 주님께 병을 고쳐줄 것을 요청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귀신에게 명하여 또 기도하니까 그 어린아이에게 들려있던 귀신이 떠나가고 그 병이 깨끗하게 치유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제자들이 너무나 이상했습니다. 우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했는데 왜 우리는 고치지 못했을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시니까 따라 들어가서 주님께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그 귀신을 우리가 쫓지지 못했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오늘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바로 무엇입니까? 무슨 일을 할 때 기도하지 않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고 망신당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기도하고 할 때 이와 같이 승리하고 성공할 수 있다는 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 년 새해 우리가 승리하는 그런 해가 되려고 한다면 기도로 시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기도로 시작해야 되느냐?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사람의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실 성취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고는 그 어떤 것도 우리는 성취할 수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일 분 후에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런 무한한 그런 인간이 무슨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을 보십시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줄 테니까, 성취해 줄 테니까 부르짖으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을 우리는 시작하기 전에 이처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일은 너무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도 큰 일을 감당하기 전에 분명히 기도로 시작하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도 사십 일 동안 그런 금식 기도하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제자들을 뽑을 때도 기도하고 제자들을 뽑았습니다. 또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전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하게 밤을 새워 기도하시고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께서도 일을 할 때 기도로 시작했는데 하물며 유한한 우리 인간들이 기도하지 않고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무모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 년 한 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기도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행하고자 하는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시고 성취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백사회기 총회에서는 기도 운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기도운동 본부를 발족하고 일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우리 모든 교회 지도자급에 있는 직분자들의 금식성회로 이천이십 년을 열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삼 일은 우리 교단에 속한 모든 목사님들, 부목사님들까지 다 의정부의 광명교회에 모여서 하루를 금식하며 기도로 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천이십 년이 우리 교단적으로, 우리 교회적으로 승리하는 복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목사님들은 물론 참석하실 뿐만 아니라 부목사님들까지도 빠짐없이 참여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고, 또 화요일날 장로님들 모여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교회 소속된 장로님들 다 보내주셔서 우리 장로님들이 정말로 총회를 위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자기 영성을 위해서 이와 같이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은 목요일 날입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전부 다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하도록 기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목사님들이 다 보내주셔서 함께 우리가 엎드려 기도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고, 마지막 날은 우리 교사들이 예, 전부 다 모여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 소속된 모든 교사들 다 보내주셔서 주일학교가 살려면 교사가 살아야 됩니다. 또 주일학교가 살아야 교회가 삽니다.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나중에 기도운동본부에서 우리 발대식을 하면서 구체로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우리 전 교단 교회가 동시에, 동시에 격월로 특새와 저녁 기도를 실시해서 동시에 같은 강사와 같은 인도자로 인해서 어, 이와 같이 전국교회가 같은 시간대에 이렇게 특새를 하고 저녁 기도를 하고 해서 기도의 운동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나타나 정말로 부흥의 불길이 타올랐던 것은 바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엎드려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불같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유럽까지 복음이 놀랍게 선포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또 침체되었던 그런 어떤 유럽 교회가 십육 세기에 루터와 칼빈 같은 종교개혁자들이 일어나서 회개와 각성의 운동을, 기도의 운동을 일으킬 때 성령의 강권적인 불길이 타올라 유럽교회가 다시 소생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후에 천칠백사십 년대 미국의 워드워스를 중심한 대각성 기도운동이 일어나가지고 침체되었던 미국 교회가 또다시 부흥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천구백사십, 천구백사 년도와 천구백육 년 사이에는 또 침체됐던 영국 교회가 웨일즈 지방의 회개 운동으로 말미암아 다시 성령의 역사 가운데 부흥하는, 침체되었던 영국 교회가 소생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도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블레어 목사 부흥에 인도할 때 뜨거운 성령이 임하사 그 성령의 바람을 타고 바로 길손유 목사, 김익도 목사 같은 부흥사를 통하여 우리 한국 강산에 놀라운 부흥의 불길이 타올라 그것이 바로 이어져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정도로 한국의 부흥의 역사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너무나 침체되어 있습니다. 이 침체된 교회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연초에 금식기도를 통해 가지고 우리 모든 목회자들과 우리 교단 성도들의 중직자들이 모여서 기도의 운동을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침체되었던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 전국 교사 교육 부흥 컨퍼런스를 실시합니다. 십일 날은 우리 서울 경기 지역에 있는 교사들을 전부 다 모아서 충현교회에서 세미나를 실시합니다. 그러므로 서울 경기 지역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은 각 교회, 지교회 모든 교사들을 동원해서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사들이 살아야 주일학교가 삽니다. 그리고 호남과 영남과 중부지역 교사들을 위해서는 십팔 일 날, 십팔 일 날 대전중앙교회에서 세미나가 열립니다. 이번 기회에 모든 교사들이 참여해서 교사들이 영성이 살아나고 또 불타는 사명감을 가지고 어린 영혼을 내 생명처럼 사랑하는 열정으로 다음 세대를 살리는 그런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제가 총회 들어와서 보니까 제 공약사항은 아닙니다만은, 아닙니다만은 실제적으로, 어, 지금 응급제도가 상당히, 에, 지금, 어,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통합측만 해도 적립된 은퇴금 응급자금이 사천억이 넘는데 우리 교단에는 삼백억밖에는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응급에 가입한 목회자가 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단 은퇴 목사님들이 은퇴 후에 아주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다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 응급재단 살려야 되지 않겠는가. 또 실제적으로 보니까, 보니까 우리 교단 은급재단 프로그램이 어느 금융기관보다도 훨씬 이율이 높은 것을 발견, 삼 점 일 퍼센트나 됩니다. 그래서 연금에 가입하고 또 모든 가입하게 한다면 은급재단이 성장하게 된다면 목사님들이 나중에 노후 문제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 운동을 펼쳐서 바로 우리 언급, 은급재단을 활성화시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제작해 가지고 노회에 이렇게 봄노회 때나 가을노회 때 이렇게 영상, 홍보 영상을 통해서 우리 노회 모든 목사님들이 협조해서 은급에 가입함으로 은급재단이 살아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또 노회 목사님들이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총회가 아주 건강한 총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를 위해서 우리 기도로 시작해서 또 기도로 행하고 기도로 맞춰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우리 총회가 또 우리 교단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해를 저희들 기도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 한 해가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총회가 회복되고 정신이 회복되고 우리 모든 목회자의 영성이 회복되고 정말로 국가와 민족이 회복되는 아름다운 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오백오십 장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더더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리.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음
특별 기도 시간입니다. 총회와 산하기관 발전과 교단 부흥을 위해 부회록서기 정교기 목사님, 총회 사역과 재정을 위해 회계 이영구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희망찬 이천이십 년 새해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회복의 소망을 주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를 조직토록 허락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에 앞장서게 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저희의 욕심과 게으름이 더 이상 교회라, 교회가 부흥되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이 부-, 비웃음을 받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였음을 통회하며 자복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새로운 회복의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와 산하의 각 기관들이 새롭게 일어나 크게 부흥 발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시작된 대부흥의 불결이 이천이십 년에 또다시 타오르게 해 주시옵소서. 서로 대립하며 갈등하고 분열된 조국 대한민국을 화해의 길로 이끄는 본교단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제백사 회기 총회 임원들과 상비부장들과 각 위원장들과 각 기관의 기관자들이, 기관장들이 한마음과 한뜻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회복시키고 살리는 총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연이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백사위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 총회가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꿈을 이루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총회 산하 모든 기관과 목사님과 장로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총회장님에게 통찰력을 주셔서 지혜롭고 슬기롭게 총회를 이끌 능력을 주시옵소서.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할 물질, 총회나 노회나 지교회에 하나님이 이 시대에 진정으로 원하시는 곳에 적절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채워주시고 집행하는 손길들의 지혜와 깨어있는 영성을 주셔서 쓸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총회가 더욱 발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총회 총무님 나오셔서 광고 및 인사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 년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이천이십 년 신년 감사예배와 하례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과 순서를 담당해 주신 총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증경총회장님들께서 이렇게 여러 번 참석하셔서 이 자리를 더욱 빛나게 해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기념품을 준비했습니다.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점심 식사는 도시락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예배 후에 자리에 앉아 계시면 우리 직원들이 나누어 드립니다. 편의상 증경총회장님들께서는 오 층 예배실에, 총회 임원과 내빈 그리고 순서장님들께서는 사 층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성남영락교회 신영철 목사님께서 홍삼 음료수를 식사 때 한 병씩 또 나누어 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렇게 본교단 신년 하례에 취재하러 오신 모든 기자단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 주요 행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우리 총회장님께서 예, 말씀하신 우리 주일학교 부흥을 위한 전국 교사 컨퍼런스가 예, 서울 경기 지역은 이번 주 예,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에 충현교회에서 참으로 예, 이 교단과 교회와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우리 교사들이 살아야 되겠다. 그래야 다음 세대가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본질적인 그러한 의미를 갖기 위해서 예, 갖게 됩니다. 그리고 영남, 호남, 중부 지역은 일월 십팔일 다음 주 토요일 대전중앙교회에서 똑같은 그런 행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나의 행사가 아니라 불붙는 행사, 뜨거운 열정이 살아있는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 장로님 많이 교사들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총회 영성회복 기도운동본부에서는 전국 직분자 금식기도회를 에, 갖게 됩니다. 순서지에 나와 있는 대로 십삼 일 월요일에는 우리 목사님, 부목사님, 그리고 신학생을 포함한 그러한 우리 에, 목회자 분들이 모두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살아 역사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십사 일에는 화요일 우리 장로님들, 시무장로님이시든 은퇴 장로님이시든 우리 장로님들께서 살아 역사하는 기도운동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육 일 목요일에는 집사님, 권사님 모두 나와서 예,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십칠 일에는 예, 주일학교 교사님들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 목사님, 장로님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일기예보를 봅니다. 오늘의 날씨는 어떨까? 그러면 먹구름이 끼어있고 안개가 끼어있고 시계거리가 백 미터도 안 됩니다 하는 그러한 에, 기상 우리가 보고를 받을 때, 아, 오늘은 너무 미세먼지가 많다. 근데 오늘 우리의 현실이 바로 그렇습니다. 세계 정세나 국내 정세나 교계나 여러 가지 볼 때 영적 기상도를 봤을 때 우리가 맑음을 찾기에는 너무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할 때 다시금 쾌청하고 맑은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에, 한국교회, 우리 교단이, 에, 발벗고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삼 번 전국교회 특별기도 집회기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 전국 목사장로 기도회, 에, 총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에, 모두 참조해 주셔서 이제 앞으로 더 구체적이고 섬세하게 광고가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광고에 그치지 말고 서로 동참하는 마음으로 뜨거운 열정을 품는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나라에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 내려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총회장 소강석 목사님의 축도가 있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와 교통하심의 은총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